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독수입니다. <laughs> 제가 굉장히 좀 피곤한데 12가지 운세를 다 했어요. 오늘 하루에 다 털었어요. 다 해갖고 이제 녹화를 해놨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올릴 겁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네요. 금요일이고 열심히 기도하고 기도도 해야 되고 또 오늘 하루가 이렇게 시작이 되네요. 조금 있으면 이제 일요일이면 딱 두 달째 100일 기도. 이번 주 일요일이면 100일 기도 60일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열심히 해야죠. 해야 될 일도 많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기도한다는 거 너무 행복하고, 이 불경기 코로나 때문에 일본의 코로나 환자가 동경에만 몇백 명씩 400명씩 이렇게 생기기도 하는데 그래도 바쁘게 움직이고 일이 있다는 거 굉장히 반갑고요. 굉장히 좋은 일 같아요. 하루에 일본 사람 일본말 해야 되고 중국 사람 또 오면 중국말 중국 똑같은 중국말인데 다른 몰라도 중국말 들어가매 영어 들어가매 일어 들어가매 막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또 요즘에 한국 사람들도 그래서 하루에 보통 3개국 사람들을 매일같이 상담을 해요. 거기다 필리핀 사람이 있어. <laughs> 지금 이제 인테리어 공사하고 있는데 필리핀 사람들 있죠. 그리고 여기 사는 그 제1 한국인들이 갖고 있는 에너지하고요, 한국에 계신 분들하고 많이 생각 차이가 틀려요. 말도 틀리고 언어도 틀리고 또 그런 말도 하고, 또 미국에 있는 우리 교포들, 우리 구독자 손님들하고 또 이제 통화도 하고. 그래서 하루면 영어, 일어, 중국어, 한국어 이렇게 많이 복잡하게 사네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시간에 하는 거는, 제가 마지막으로 하는 건 뭐냐면, 때를 놓치면 안 되고 때가 왔을 때 잘 잡아야 돼요. 제가 그 화가로서 데뷔를 한 거는, 그 전에는 부적을 그려갖고 전시를 하고 부적 그려갖고 많이 했어요. 부적을 그린 게 한 30여 년 됐어요. 그리고 그림을 그려가며 한 거는 2019년도에부터 화가로 했습니다. 이걸 처음에 이거 하게 된 거는 변성진 작가, 사진 작가 때문에 하게 된 거고, 그 다음에 홍성덕 작가, 홍과홍 갤러리 충무로에 있는데 그분 때문에 하게 되었고, 작품을 해서 이거저거 하게 된 건 샤만 무속박물관장 양종승 박사님, 그 다음에 장정태 종교학 박사님, 이런 분들 때문에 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더 발전시키고 개인 전시회를 주선하신 분은 교회 다니신 어떤 손님이 있어요. 그분은 교회를 다녀가면서 와서 상담도 하고 이거저거 하는데, 그분이 막 추전 막 여기저기 정신 이렇게 막 준비를 해갖고 사진도 찍고 작품 준비하라고 그래서 써니 갤러리에다가 제 개인 전시회 했어요. 거기에서 굉장히 좋았지만 그때 처음에 너무 배부른 걸 생각하시면 안 되거든요. 저하고 어떤 분이 이제 계약을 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분은 나보고 뭐라고 하느냐면 다른 사람하고 화가들은 계약을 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하고 지가 와서 나보고 계약을 하자고 그래서 서류상을 썼어요. 나보고 쓰지 말라고 하고 저는 썼어요. 그 사람은 그 부산에서 한 번 전시하는데 일확천금을 노렸던 것 같아요. 그분이 이 방송을 볼 수도 있지만 그분한테 참 가슴이 아픈 일이죠. 그렇지만 부산에서 내려가 갖고 팔리기도 했지만 너무 큰 걸 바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시회를 끝으로 해서 그분하고 저하고는 계약관계를 해지를 했어요. 그랬는데 그 부산에 있는 써니 갤러리 관장님하고 지금도 연결이 돼요. 계속 연결이 돼요. 계속. 계속 연결이 돼서 계속 좋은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그분은 나 역시도 그 그림에 대해서 전시회 같은 거 이거저거 생각을 하면 굉장히 써니 갤러리 이순희 관장님하고 굉장히 좋은 관계고 좋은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분을 연결해 주신 분이 지금까지도 했으면 그분도 굉장히 좋았다고 봐요. 그 뒤로 계속 좋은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은 그 짧은 거 한 번에 뭔가를 생각하고 제 생각만 했기 때문에 굉장히 발등을 찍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굉장히 좋아요. 로드 아일랜드라고 그래서 미국에서도 전시회자는 데도 있고 뉴욕에서도 전시회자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앞으로는 절대로 스폰서, 매니지먼트 계약은 안 할 것 같아요. 처음에 계약했던 그 사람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도 인사동에서 변성진 작가가 내가 그리는 영부와 부적하고 이런 그림하고 전시회하고 그 다음에 사진하고 해갖고 무속사진하고 해갖고 전시회자는 사람도 제안도 들어와요. 일본에서도 저번에도 지난번에도 전시회해갖고 전시회에서 9작품이 팔렸다는 건 굉장히 큰 거죠. 그 뒤로도 지금 계속 두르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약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하면 그 때를 놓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때를 잘못 그냥 만약 잡았다면 그 사람은 평생에 나로 인해서 이렇게 좋은 관계도 먹고 살 수 있었을 텐데 참 건방을 떨었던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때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또 열심히 또 그리기도 하고 작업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법당에 신령님 탱화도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장군님 탱화도 있고 한데 탱화도 모시고 했지만 저는 앞으로 이게 옛날에 글문이라고 그래서 한자로 신령님 상호를 써갖고 명패를 갖다 올려놓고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면 다 그림들이죠. 그래서 그림하고 부적 같은 거를 걸어놓고 갤러리처럼 전시회를 해가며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좋은 기회가 왔을 때는 좀 때를 조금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시간에 이렇게 전화를 삐리삐리 하시네요. 나는 이해는 안 가는데 어떤 분인가 볼까요? 굉장히 중요한 분이 전화가 왔어요. 뭐야? 밤도깨비예요. 저는 이 시간에 많이 전화가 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기회가 오면 꼭 잡으시고요. 좋은 인연을 영원히 끌고 가는 게 좋아요. 제가 화가가 돼갖고 성공할 수 있게끔 해주신 분들도 있죠. 그러나 그때까지는 제가 열심히 뭔가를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열심히 하다 보니까 많이 느네요. 초창기에 그렸던 그림에다가 보면 제가 조금 서툴렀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도 이제 화가로서 죽는 날까지 할 건데요. 무당 화가, 무당이 그리는 그림, 영부화 작가로 계속 할 겁니다. 근데 이걸 하면서 우리 제자 같고 친구 같고 세계적인 미술 전시회, 갤러리에 컴페 같은 나가는 친구가 있어요. 메디슨 황이라고. 그 친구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림 전시회 이런 데를 나가요. 그 친구 1970년생 개띠입니다. 메디슨 황이라고, 마슨 황? 이렇게 마슨, 메디슨, 마슨, 메슨 황이라고 그래요. 뭐 한국 이름이 있습니다. 제가 파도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분이에요. 한번 알면 영원히 가면 세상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기회가 왔을 때는 꼭 이어서 줄기차게 가시고요. 너무 짧게 생각하고 조금만 길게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 명언을 남긴 우리 제자도 있어요. 1968년생 53살 먹은 우리 제자가 있습니다. 그 제자가 저한테 명언을 남기더라고요. 잘 때 자고 쉴 때 쉬지 않으니까 몸을 간을 갖다가 해독작용을 못하고 학대를 시키니까 몸이 아픈 거라고. 그리고 영양제라고 그래서 막 좋은 거 시커 혼자 먹어갖고 간이 해독을 못 시켜갖고 고생하고 있다고.
그런 소리 하는 친구가 있어요. 건강 생각하시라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 친구가 얘기를 해요. 선생님은 부적 쓰다가 상담하고 상담하면서 부적 쓰고 굿하고 잠자다 일어나서 상담하고 일하고 계속 그러고 살기 때문에 몸이 피곤하고 아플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 거고, 저는 좋은 인연 여러분들하고 영원히 갖고 싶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한지 한 8개월 정도 됐네요. 서투른 제가 지금은 옛날 초창기 때보다 조금은 뭔가 조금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편집이 뭔지 썸네일이 뭔지 아무것도 몰랐는데 그때보다는 지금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행복하세요. 이 시간에도 전화 상담해달라고 하니까 상담을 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